지난 시간에 지금 불법 활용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불법이라는 것은 진리다. 그리고 가르침이요, 그 교법인데 그 교법의 핵심은 인가와 영생이다. 그래서 이것을 모시고 그냥 불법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불법을 생활 속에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다. 그래서 연구하는 것이 중심이 아니라 그 연구를 잘해서 써먹는 것, 그게 활용이다. 그런데 먼저 제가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공부를 하다가 보면은 중도에 이렇게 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가 어떤가를 제가 이제 저도 뭐 몇십 년간 해보면서 느낀 것이, 그 사람이 처음에 어떤 동기라 그럴까요? 어떤 방향이라 그럴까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머리 좀 식히러 왔다. 어? 이렇게 한 사람은 중간에 다 중군병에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뭔 이야기냐면, 이 서원과 신심이라는 두 축이 딱 받쳐줘야 한다 그 말입니다. 불법 활용을 진짜 하기 위해서는 서원과 신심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것이 불법 활용을 한다고 해도 어떻게 되느냐? 소화적 불법 활용이 됩니다. 즉 자기 자력 양성해 가지고 그냥 자기의 복만 구해, 자기 마음만 편하면 돼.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서원은 국한 없는 서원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방향을 공적으로. 그래서 서원이란 어떻게 보면 공심입니다. 공심. 공심이에요. 그리고 이 신심. 신심의 뿌리가 확실해야 합니다. 어중뜨기 자기가 자기 잘난 맛에 살면 이게 경계가 오면 탁 흔들려 버립니다. 그러면 중군병에 들어가서, 과거에는 중군병이 1000명이 들면 두서너 명밖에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 중군병에 거의 다 몰살됩니다. 그렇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불법 활용이, 이 불보살의 불법 활용은 자신 구제를 넘어서서 그뿐만이 아니라 일체 중생에게 이 법을 전해주는, 응? 그래서 불법을 다른 타자녀 교육에 쓴다든가 또는 가르치는 불공에 쓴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이 이 대야의 실현, 즉 서원에 이루어가게 돼 있습니다. 즉 성불만이 아니라 제중의 방향으로 가게 돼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성불도 빨리 이루어집니다. 근데 통이 작아가지고 지 마음만 편해서 경계 속에서 마음 공부만 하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한 사람들은 결국은 어떤 보훈의 기회가 또는 어떤 교화의 기회가 왔을 때는 거기에는 멈칫멈칫 하더라. 그래서 불법을 공부를 하다 보면은 사실은 어떻게 더 활용되느냐, 실제로 들어가 보면 불법을 활용을 하려다 보니까 막 주위에서 막 비난도 하고 또 본인도 긴가민가 하고 고전해. 그 속에서 오히려 불법 활용하는 마음의 힘이 커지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이 무너졌다든가 또는 신심이 흔들린다든가 경계가 왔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정말 인과에 대한 신앙 또는 어떤 내 자성자리에 대해서 확실하게 내가 깨쳐서 그것을 실제 경계에 써먹는가, 이런 것이 이제 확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불법 활용을 하다 보면 오히려 고통이 더 많아지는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외로울 수 있습니다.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욕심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 보이던 것이 막 보여요. 아, 내가 이렇게 업력이 많았나? 내가 이렇게 참 습관이 참 강했었나? 이런 그 참 일들이 발생하게 돼요. 그럴 때도 흔들리지 않고 갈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이 두 축이더라. 여러분 한 경계 오면 탁 뒤돌아서 가버립니다. 많이 봤습니다. 제가 매년 사진을 보거든요. 그러면 2년 전에 3년 전에 찍은 사진 보면 3분의 1이 사라져 있습니다.
10년 전 사진 보면 한 10% 남아 있습니다. 다 사라졌어요. 그 사람들이 아까 마음의 원리를 모르냐? 대강 압니다. 그 경계 속에서도 몇 번 써먹었어요. 그러나 신심의 뿌리가 확실히 들어가지 않고 원력이 크지 않으면 다시 욕심의 그런 비바람이 몰아치면 그대로 빠져버리더라. 또 자기의 그런 그 에고, 자기의 상 속에 그대로 갇혀버리더라 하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해 봅니다. 그래서 이 불법을 만났을 때 일종의 탁 치고 넘어가야 하거든요. 한 단계 업그레이드 가야 하는데 그 업그레이드 갈 때 정말 아파요. 힘들어요. 여러분 충고 들으면 좋아요? 아이고 충고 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사람 어디 있어요? 아픕니다. 근데 신이 흔들리면 그 충고 준 놈이 미워요. 칭찬해 주기만 바랍니다. 자기 에고가 강하면 자기를 지키려는 힘이 강합니다. 그걸 무너뜨려야 하는데 본인이 무너뜨리기 어렵습니다. 결국 스승을 통해서, 법문을 통해서, 경계를 통해서 무너지는 거거든요. 즉 아픔 속에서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아픔 속에서. 여러분 따라서 하세요. 아픔이 없기를 바라지 말자. 네. 아픔 속에서 크는 겁니다. 자, 7쪽에 보시면 과거에 이제 불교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좀 나오지요. 수행품 51장에 보면 우리가 불법을 생활에다 갖다가 향상에다 써야 하는데 여기에 사로잡혀 가지고 일생을 헛되이 보는 경우가 많더라. 불법은 원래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부처님은 그렇게 안 하셨어. 부처님은 그냥 능소능대야. 어떤 경계에서도 기가 막히게 이것을 풀어서 은혜로 만들어내셨거든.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렇고 대종사님도. 그런데 이게 정법, 상법, 계법, 말법을 통해서 오면서 이제 쭈깽이만 남아가지고 형식만 남아가지고 이게 장엄만 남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형식신앙, 장엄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수행도 이제 하나의 수행한다는 것에 딱 박혀 있어. 여러분 선하다 보면요, 습선이라는 게 있어. 습선. <clears throat> 습선인데 습관적으로는 선이야. 일상성에 빠져 있어. 그래서 형식을 채우고 있으면 자기가 그 형식을 지금 이행하고 있으면 공부를 하고 있는 줄 알아. 아, 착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도님들 보면 저는 뭐 법회를 뭐 몇 년 안 빠졌어요. 기도를 몇 년 안 빠졌어요. 예. 그런 말 들으면 예 하고 제가 더 이상 말 안 합니다. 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속에서 얼마나 내용이 실제로 내가 부합되게 했느냐. 그리고 그것을 실제 경계에서 어떻게 썼느냐가 중요하지. 내가 뭐 사경을 몇 번 했네. 뭐 신고를 몇 년 했네. 아니 물론 좋아. 그 뭐 하기 위해서 그 형식이 있죠? 어? 귤 껍닥 먹기 위해서 우리가 귤 껍질이 있는 거예요? 귤 내용을 먹기 위해서 귤 껍질이 있는 거지. 형식이 없으면, 껍질이 없으면 귤이 안 커요, 물론. 그러나 껍질을 먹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그 내용물을 먹기 위한 건데 껍질, 형식이 있으면 마치 내용이 다 채워진 것 같은 착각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 그래서 부처님이 내놓으신 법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보면 비인간화되고 형식화되고 장호화되면서 흘러온 부분들이 있더라. 그리고 우리가 또 만들어내요. 그런 종교인을 만들어, 우리 상상 속에서 밥을 안 먹는 뭐 종교인, 우리가 만들어내. 뭔지 우리가 좀 다른 사람, 수행자. 뉴스는 그런 걸 찾아요. 뭔가 다른 것을 뉴스로 내놓잖아요. 거기에 도가 있는 것이 아니다. 응? 평상심시도라고 그랬어. 평상심시도요. 그리고 거기 보면 실시품에 보면 이제 골치 아픈 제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회의해 갖고 그 사람을 이 도가에서 몰아내자 하고 회의를 해요. 그러니까 대종사님 뭐라 그러시냐? 아니, 도량과 사회를 왜 따로 보느냐? 그리고 우리 불법의 핵심은 그런 사람을 선하게 인도하자는 건데 왜 그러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안 좋은 사람들 다 쫓아내고 착한 사람들끼리 모여 살자는 것이냐 하면서 오히려 왜 성불할 인연을 쫓아내려고 하느냐 하고 혼을 내셨죠. 영산에 또 창부들이 다녔어요. 그러니까 아예 못 오게 막자고 회의를 했어요. 예? <coughs> 그러니까 대종사님이 아니 일체 중생에 창부가 빠지냐. <laughs> 예?
오히려 그런 재고의 중생들을 더 반가이 맞이해서 이 법을 통해서 참회하게 해가지고 교화를 하는 것이 우리의 본분이야. 우리의 성품에는 차별이 있어 없어? 차별이 없다. 근데 왜 차별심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못 오게 막으려고 하느냐? 오히려 너희들이 제조하기 어렵다 하고 오히려 혼을 내죠. 못 오게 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너희들이 더 문제가 많다라고 대종사님이 혼을 내셨다. 그리고 당시 신흥 종교들이 다 그냥 제재를 받고 없어졌는데 아이장 우리도 잡으려고 꼬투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잡을 수가 없네, 이놈의 것이. 예. 그래가지고 사실은 대종사님께서 나라를 맡겨도 되겠다 하는 사람들에게 대종사님이 뭐라 했냐. 진짜 도덕은 어디를 가서나 더 살게 하는 것이다. 학자는 연구를 더 잘하게, 직장인은 더 직업세계를 잘하게, 사업한 사람은 더 사업을 잘되게. 왜? 마음이라는 게 들어서 모든 걸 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어? 아까 불이 뭐라고 그랬어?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대종사님이 얼마나 자신감 있어요. 내가 세계를 맡긴들 못할 것 같냐? 왜? 원리는 같거든. 엄청난 자신감이죠. 자, 여러분들이 불법을 만난 것은 그 수심결에는 눈먼 거북이가 겁나게 오래간만에 바다 위에 올라왔는데 거기에 딱 잡고 숨 쉴 만한 나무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 망망대해. 그 다음에 <coughs> 바늘을 딱 쫙 덮은 데서 바늘을 딱 던졌는데 겨자씨에 딱 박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불법을 만나기가 어렵다. 봉사가 문고리 잡기보다 더 어렵다. 그런데 잡아갖고 인연이 돼서 놓쳐버린 사람이 많다. 안타까워하셨죠. 그래서 앞으로 미래 세상에 주교가 될 것은 무엇이다? 바로 불법의 핵심을 살려낸 회상. 이게 미래의 주교가 된다고 하셨어요. 왜? 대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법을 시대화 생활화 대중화해서 부처님 은혜 속에서 영생을 잘 살도록 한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으로 내놓으시죠. 그러니까 불법으로 생활하고 생활 속에서 불법을 구현해낸다. 이것을 더 쉽게 말하면 불법이 일심으로 놓고 생활은 보은의 생활을 말합니다. 그래서 일심보은, 보은일심 이렇게도 표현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9페이지 보시면 복과 해를 저 하늘이라든가 저리 어떤 위력적인 존재에서만 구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구해라. 이게 새 시대의 불법이라는 겁니다. 내 안에서 구해라. 조물주가 어디 있다? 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다? 내 안에 있다. 내 안에 뭐가 있어? 지금 이 한마음. 저를 보세요. 지금 이 한마음에 있는. 이 한마음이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이 다 결정해 알고 보면. 주인은 인도하고 안내해주고 서브해줄 뿐이에요. 최종 결정은 누가 해? 여러분의 마음이 할 것이다. 여러분이 그 선택을 할 때 무엇의 기준에서 선택할 것이냐? 서원의 바탕에서 할 것이냐? 신심의 바탕에서 할 것이냐? 교법의 바탕에서 할 것이냐? 내 습관과 내 지견으로 할 것이냐? 내 욕심으로 할 것이냐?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이 정법이라면 그 누가 없애려고 해도 없어질 수 없다. 그리고 우리가 현재는 의식주, 즉 먹고 사는 것에 관심이 많지만 사실은 그 의식주는 무엇이 들어서 오게 해? 정신의 의식주인 일심아름아의 실행, 즉 수양연구 취사가 그것을 만들어낸다 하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수양연구 취사의 3대력을 구하는 이 불법, 이것을 앞으로는 더 귀하게 여길 것이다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사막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계가 오면 동정간의 사막인데 동시에 경계가 오면 멈추십니까? 경계가 오면 멈춰요? 뭐 교전도 보고 쓰는데 경계가 오면 안 멈춰. 이건 정시에는 연구를 하는데 동시에 수양은 지금 안 되고 있더라. 그죠? 또 동시에 마음만 챙긴다고 하지 정시에는 또 안 챙겨. 아침에는 수양 시간을 갖자고 했는데 기도를 하든가 뭐 선을 하든가 하자고 했는데 안 해. 저녁에는 싹 정리하고 자라. 그래야지 꿈도 없이 잠잘 수 있고 아침에 선할 때도 망념이 훨씬 적지요. 근데 저녁에 일기를 안 해.
그러니까 꿈이 많고 아침에 일어나서 선언다고 하지도 않지만 오래간만에 한번 앉아있으면 자꾸 어저께 정리 안 된 게 정리되고 있다. 생각이 막 올라와. 그리고 실지 경계에서 취사. 여러분, 제가 이제는 좀 큰 소리 칠 수 있는데 여러분 계문 어떤 게 잘 어겨지세요? 예? 어떤 게 잘 어겨지세요? 연고 없이 잠, 신용, 타인과 탐심, 내가 다 알지. 예? 그런 것이 잘 걸릴 것이에요. 예. 그런데 이게 공부를 쭉 아까 하다 보면 어느새 계문이 어길 게 거의 없어집니다. 정말입니다. 그때 그 심경이 어떻겠어요? 얼마나 맑고 편안하면서 안정적이겠습니까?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가 이쁘고, 어? 그 속에서 지혜가 그 계를 잘 지키면 선 시간에도 수양이 절로 됩니다. 절로 돼요. 여러분 수양이 꼭 이렇게 막 단전호흡만 잘 된다고 되는 게 아니요. 사가 없잖아요. 마음에 사가 없으면 그게 진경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아이들, 아까 때가 안 낀 아이들, 어린 아이들이 선시키면요 팍팍 들어가는 거예요. 단전호흡 할 줄 몰라요, 가들. 근데 푹 들어가 버립니다. 왜? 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어떤 사람이 행복하냐? 여러 가지 기준 중에 저는 하나를 이렇게도 잡습니다. 얼마나 그 사람이 마음에 오염이 많이 됐느냐, 얼마나 오염이 적게 됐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불행은 다를 것이다. 즉, 내 안에 본래 오염이 되지 않는 공원정의 그런 원만구족 지공무산 그 자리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졌느냐가 많이 떨어질수록 그 사람은 고향길에서 멀리 떠나간 거예요. 그 사람은 힘들어. 고통이야, 인생이. 근데 여기서 많이 안 떨어진 사람일수록 사실은 자기 고향 자리에서 가까이 사는 아주 편안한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이다. 사회에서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 명예가 있느냐, 뭐 돈이 얼마나 있느냐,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걸로 치지만 이 진짜 이 마음 세계로 놓고 볼 때는 이 사람이 얼마나 기운이 맑느냐, 얼마나 사가 떨어졌느냐. 사가 떨어지면, 응? 그 속에 이 채성자리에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합일에 들어가 버려요.